2026년 1월 5일 월요일입니다. 전국 인터넷 신문 CTN의 오늘의 읽어주는 뉴스 기사들을 쭉 살펴볼 텐데요. 전국 각지에서 올라온 소식들을 보니까 흥미로운 공통점이 하나 보이는 것 같아요. 마치 모든 지역이 우리의 다음 단계는 뭘까? 이렇게 질문하면서 그 답을 직접 써내려가는 느낌이랄까요?
네, 맞습니다. 그냥 개별적인 사건들 같지만 이걸 연결해서 보면 하나의 큰 흐름이 보이죠? 미래 세대에 투자하고 또 도시의 하드웨어랑 소프트웨어를 동시에 만들고 그리고 과거 유산에서 미래의 정체성을 찾으려는 그런 시도들이 곳곳에서 보입니다.
그럼 그 미래를 향한 투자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먼저 충남 서산 태안 소식인데요. 한성진 기자의 기사입니다. CTN이 청소년 교양도서 보급 운동을 벌써 9회째 이어오고 있다는 내용이네요.
아, 네. 여기서 핵심은 이게 단순히 책만 나눠주는 게 아니라는 점이거든요. 청소년 시기에 올바른 가치관을 형성하도록 돕는다는 뚜렷한 목표가 있잖아요. 지역 언론사가 정말 긴 호흡으로 커뮤니티의 미래를 위해 투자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죠.
그런가 하면 경기도에서는 김지우 기자가 취재한 3.18 온코칭 성장 캠프 소식이 있는데 주제가 또 흥미로워요. 디지털 탈출입니다.
그렇죠. 정반대 같지만 이것도 어떻게 보면 미래를 위한 투자예요. 디지털 시대의 가장 큰 문제 중 하나인 집중력 저하를 정면으로 다루는 거니까요. 스마트폰을 잠시 내려놓게 해서 자기주도 학습이라는 아주 근본적인 역량을 키우려는 시도라고 봅니다.
아, 한쪽은 지식을, 다른 한쪽은 그 지식을 담을 그릇을 만들어주는 셈이군요. 그럼 이런 인재들이 활동할 지역의 기반을 닦는 움직임도 한번 볼까요? 가도우 기자가 보도한 충남도의회 소식을 보면 신뢰받는 의회를 만들겠다 이런 포부를 밝혔더라고요.
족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냥 구호로만 그치는 게 아니라 뭐 국민권익위 청렴도 평가 1등급을 받았다거나.
아, 행정사무감사 자료를 전자파일로 바꿔서 비용을 절감했다. 이런 구체적인 사례도 있었죠.
맞습니다. 바로 그런 거죠. 투명하고 효율적인 시스템을 만들어서 신뢰라는 사회적 자본을 쌓는 겁니다. 이런 소프트웨어가 잘 갖춰져야 하드웨어 개발도 의미가 있는 거고요.
그 하드웨어 개발의 대표적인 예가 바로 충북 진천이겠네요. 이병준 기자 기사를 보니까요. 시승격을 목표로 교성지구, 성석지구, 와, 정말 동시다발적으로 도시개발 사업을 벌이고 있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거기서 특히 직주근접이라는 키워드가 중요해요. 그냥 아파트만 짓는 게 아니라 산업단지랑 주거 환경이 조화를 이루는 하나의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그런 전략적인 계획이 보이는 거죠.
이렇게 안으로 내실을 다지는 한편 밖으로 지역의 정체성을 알리려는 움직임도 아주 인상적입니다.
주대호 기자의 인천 소식은 정말 깜짝 놀랐어요. 지자체가 미국 라스베가스 CES에 직접 나간다니요.
아, 그 세계 최대 IT 전시회 말이죠.
네, 바로 거기서 도시 비전을 발표한대요.
그게 바로 도시 외교의 시대가 열렸다는 증거입니다. 이제 중앙정부를 통하지 않고 도시가 직접, 네, 직접 글로벌 무대에서 투자 유치에 나서는 거예요.
글로벌 top 10 city라는 목표를 기술의 심장부인 CES에서 발표하는 건 아주 영리한 선택이죠.
인천이 첨단 기술로 미래를 찾는다면 또 정반대의 방법으로 자신들만의 이야기를 찾는 것도 있네요. 임종복 기자의 서천군 소식인데요. 잊혀가던 기벌포 전투 유적 같은 백제 역사문화권을 국가사업으로 재조명한다고 합니다. 그렇죠. 우리의 가장 강력한 이야기는 무엇인가? 이 질문에 인천은 기술이라고 답했고 서천은 역사라고 답한 셈이죠. 특히 서천은 소곡주나 모시 같은 무형유산하고 이걸 연결해서 다른 도시는 흉내낼 수 없는 고유한 브랜드를 만들고 있어요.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 오히려 더 깊이 과거를 파고드는 전략입니다.
이번엔 전국 소식도 한번 짚어보죠. 강현수 기자가 취재한 독립기념관 스탬프 투어 소식인데요. 2만 명이 참여하면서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고 합니다.
이 기사에서 주목할 부분은 보훈의 대중화인 것 같아요. 역사를 그냥 딱딱하게 공부하는 게 아니라 체험하고 즐기는 컨텐츠로 접근하는 방식이 통했다는 증거죠. 이걸 82개소에서 100개소로 늘리고 디지털 앱까지 도입한다니 일회성으로 끝내지 않겠다는 의지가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주 소식 하나 더 볼까요? 가금현 기자가 추천한 테디베어 뮤지엄 제주인데요.
아, 네. 이곳은 단순한 박물관이 아니라 테마형 박물관이라는 점이 차별점이죠. 100년이 넘는 테디베어의 역사를 인류사랑 엮어서 보여주거든요. 그리고 휠체어 대여나 수요실 같은 무장애 시설을 완비했다는 정보는 모든 방문객을 고려하는 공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결국 오늘 CTN 기사들이 보여주는 건 각 지역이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다양한 방식이네요. 다음 세대를 키우고 신뢰를 쌓고 도시를 건설하고 또 세계를 향해 우리만의 스토리를 외치는 그런 노력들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어지네요. 만약 지금 살고 있는 지역의 미래 비전을 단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 전 세계에 보여준다면 어떤 모습을 담고 싶으신가요? 우리 지역만이 가진 가장 강력한 이야기는 과연 무엇일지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것도 의미 있을 것 같습니다.
I'm following your lead, I'm following the feeling. I'm conquering this fear, I'm busting through the ceiling. I'm